안녕하십니까? 삶의 지혜와 영적인 통찰을 나누는 시간입니다. 오늘 우리는 성경 속 작은 책, 하지만 우리 삶의 가장 어두운 시기를 어떻게 헤쳐나가야 할지에 대한 깊은 울림을 주는 책, 하박국서를 통해 그 지혜를 구하고자 합니다. 오늘의 이야기에 깊이 들어가기 앞서 잠시 여러분께 부탁의 말씀을 드립니다. 이 영상에 좋아요를 눌러주시고 채널을 구독해주시는 것은 단순히 숫자를 늘리는 것을 넘어 이 희망과 위로의 메시지를 더 많은 이들에게 전하는 거룩한 나눔의 행위가 됩니다. 이 말씀을 널리 퍼뜨리는 여러분 모두의 삶에 하나님의 크신 은총과 평강이 함께하기를 간절히 기도합니다. 우리 사회는 오랫동안 놀라운 성장의 시대를 경험했습니다. 수십 년간 모든 것이 더 나아지고 풍요로워지는 것을 보며 우리는 이것이 당연한 역사의 흐름이라 생각하기 시작했습니다. 우리 자녀들은 우리보다 더 나은 삶을 살 것이라는 믿음, 평화와 번영이 세상의 기본 규칙이라는 생각에 익숙해졌지요. 이는 마치 천구백육십 년대와 칠십 년대 어려움 속에서도 하면 된다는 믿음으로 앞만 보고 달려왔던 우리 부모님 세대의 경험과도 닮아 있습니다. 하지만 성경은 그리고 역사는 우리에게 다른 이야기를 들려줍니다. 좋은 시절만이 계속되는 것은 세상의 이치가 아니라고 말입니다. 이십 세기 초 천구백십 년부터 천구백사십오 년까지 세계는 두 차례의 끔찍한 전쟁과 대공황이라는 깊은 어둠의 터널을 지나야 했습니다. 모든 것이 나아지기는커녕 끝이 보이지 않는 절망 속에서 사람들은 신음했습니다. 지금 우리 역시 거대한 불확실성의 시대에 들어서고 있습니다. 어쩌면 우리는 이미 어두운 시간의 초입에 서 있는지도 모릅니다. 그러나 중요한 것은 우리가 어떤 시대를 살아가고 있든 성경은 우리에게 준비할 길을 보여준다는 사실입니다. 하박국서, 욥기, 그리고 시편의 여러 구절들은 우리에게 좋은 시절만을 기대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대신 가장 큰 재앙과 악 속에서도 하나님께서는 일하고 계시며 우리가 그 시간을 마주하고 견뎌낼 방법이 있음을 가르쳐줍니다. 오늘 우리는 바로 그 방법을 하박국 선지자를 통해 배우려 합니다. 지난 시간 우리는 하박국 한 장을 통해 선지자가 하나님을 향해 터뜨리는 고통스러운 불평을 들었습니다. 하나님, 어찌하여 이 사회의 온갖 악과 고통을 보고만 계십니까? 그러나 하나님의 첫 번째 대답은 충격적이었습니다. 상황은 더 나빠질 것이다. 내가 저 잔혹한 바빌로니아인들을 일으켜 너희 나라를 침략하게 할 것이다.
이 대답에 하박국은 더 큰 혼란과 고통에 빠집니다. 그리고 그는 다시 부르짖은 뒤 하나님의 두 번째 대답을 기다리기 시작합니다. 바로 이 지점, 두 장 일 절에서 사 절 사이의 짧은 구절에서 우리는 성경 전체를 관통하는 매우 중요한 주제와 마주하게 됩니다. 그것은 바로 주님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린다는 말은 우리에게 매우 익숙하지만 때로는 그저 막연하고 영적인 구호처럼 들리기도 합니다. 주님을 기다려야 해. 저는 지금 주님을 기다리는 중입니다. 하지만 그 구체적인 의미가 무엇인지 아는 사람은 많지 않습니다. 오늘 본문은 우리에게 주님을 기다리는 다섯 가지 구체적인 방법을 명확하게 보여줍니다. 첫째, 우리는 인내하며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삼 절에서 하나님은 말씀하십니다. 이 묵시는 정한 때가 있나니 그 종말이 속히 이르겠고 결코 거짓되지 아니하리라. 비록 더딜지라도 기다리라. 하박국은 지금 당장 답을 원하고 혼란 속에서 괴로워하고 있습니다. 그러나 하나님께서는 답변을 주겠지만 시간이 걸릴 수 있다고 하십니다. 그리고 그 시간이 더디게 느껴질지라도 기다리라고 명령하십니다. 여기서 기다리라는 히브리어 단어는 인내하라는 뜻을 담고 있습니다. 버스가 오지 않는다고 그냥 포기하고 집으로 돌아가 버리면 그것은 더 이상 기다림이 아닙니다. 기다림은 포기하지 않는 것입니다. 절망하지 않는 것입니다. 안달하거나 초조해하지 않고 묵묵히 견디는 것입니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의 가장 기본적인 의미는 바로 이것입니다. 우리 삶에서 도무지 이해할 수 없는 일이 벌어질 때, 혼란스럽고 당혹스러울 때, 어려움의 한가운데 있을 때 모든 것을 포기하거나 분노로 폭발하는 대신 인내하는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나도 인내심이 있었으면 좋겠다고 말합니다. 마치 인내심이 우리가 통제할 수 없는 어떤 감정인 것처럼 말입니다. 하지만 성경은 인내심이 두 가지 의지적인 행동에서 비롯된다고 가르칩니다. 첫째로, 인내심은 의도적인 겸손의 행위입니다. 야고보서 네 장은 이렇게 말합니다. 들으라, 너희 중에 말하기를 오늘이나 내일이나 우리가 어떤 도시에 가서 거기서 일 년을 머물며 장사하여 이익을 보리라 하는 자들아. 내일 일을 너희가 알지 못하는도다. 너희가 도리어 말하기를 주의 뜻이면 우리가 살기도 하고 이것이나 저것을 하리라 할 것이거늘 우리는 일이 뜻대로 되지 않을 때 분노하고 절망합니다.
이러한 감정들은 내 계획대로 되어야만 한다는 숨겨진 가정에서 비롯됩니다. 우리는 마치 모든 것을 아는 것처럼 행동합니다. 이 일이 일어나지 않으면 큰일 나라고 확신하지만 야고보는 말합니다. 너희는 내일 일을 알지 못한다. 우리는 전지전능하지 않습니다. 우리가 모든 것을 안다고 착각하는 그 교만한 짐을 내려놓을 때 비로소 평안을 얻을 수 있습니다. 가장 지혜로운 사람도 모든 끝을 보지는 못합니다. 겸손하게 나는 알지 못합니다. 그러나 주님은 아십니다. 라고 고백하는 것, 이것이 인내의 시작입니다. 둘째로, 인내심은 자신의 영적 성장을 위한 현명한 선택입니다. 어려운 일이 닥쳤을 때 우리는 보통 이렇게 생각하지 않습니다. 아, 내가 항상 원했던, 내 가족이 원했던, 그리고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그런 사람으로 성장할 수 있는 절호의 기회로구나. 하지만 성경은 분명히 말합니다. 시련을 인내로 마주할 때 우리는 더 깊고 단단한 사람으로 빚어집니다. 야고보서 한 장은 이는 너희 믿음의 시련이 인내를 만들어내는 줄 앎이라. 인내를 온전히 이루라. 이는 너희로 온전하고 구비하여 조금도 부족함이 없게 하려 함이라고 말합니다. 로마서 다섯 장 역시 우리가 환난 중에도 즐거워하나니 이는 환난은 인내를, 인내는 연단을, 연단은 소망을 이루는 줄 앎이로다 라고 증언합니다. 거대한 압력은 볼품없는 탄소 덩어리를 영롱한 다이아몬드로 만듭니다. 몇 년 전 전쟁 영화에서 한 장면을 보았습니다. 부상당한 병사가 다리 수술을 받아야 하는데 마취제가 부족해 국소 마취만 한 상태로 수술을 진행하게 됩니다. 의사는 병사에게 경고합니다. 수술 중에 어떤 고통이 느껴지더라도 절대로 움직이면 안 되네. 가만히 있으면 다리를 살릴 수 있지만 몸부림치는 순간 우리는 수술을 하지 않은 것보다 더 끔찍한 결과를 맞게 될 걸세. 우리 삶에 닥치는 시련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는 고통 속에서 몸부림치며 더 비참하고 원망 가득한 사람이 될 수도 있고 혹은 인내하며 더 평온하고 강인한 인격체로 거듭날 수도 있습니다. 고난은 우리의 기도 생활을 이전보다 훨씬 더 깊게 만들거나 혹은 훨씬 더 황폐하게 만듭니다. 다이아몬드보다 귀한 깊은 기도의 삶은 압력 속에서 인내할 때 비로소 만들어지는 보석과 같습니다.
욥기 스물세 장 십 절에서 욥은 이렇게 고백합니다. 그러나 내가 가는 길을 그가 아시나니 그가 나를 단련하신 후에는 내가 순금같이 되어 나오리라. 욥은 자신이 겪는 고난의 이유를 이해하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그는 하나님은 아신다는 겸손함으로 인내했고 이 시련을 통해 자신이 순금처럼 정련될 것을 믿었습니다. 이것이 주님을 기다리는 첫 번째 방법입니다. 혼란스러운 상황 속에서도 겸손의 행위와 영적 성장을 위한 현명한 선택을 통해 인내하는 것입니다. 둘째, 우리는 관점을 가지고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박국은 일 절에서 이렇게 말합니다. 내가 내 파수하는 곳에 서며 성루에 서리라. 여기서 성루라는 단어는 원래 망대 또는 감시탑을 의미합니다. 고대 도시들은 왜 높은 탑을 세웠을까요? 더 멀리, 더 넓게 보기 위해서였습니다. 땅에서는 보이지 않던 먹구름을 망대 위에서는 미리 보고 대비할 수 있었습니다. 적군이 쳐들어오는 것을 지상에서는 코앞에 닥쳐서야 알 수 있지만 망대 위에서는 멀리서부터 발견하고 방어할 수 있었습니다. 영적으로 망대에 오른다는 것은 무엇을 의미할까요? 그것은 바로 내 문제에만 매몰되지 않고 성경이 알려주는 더 큰 그림, 더 넓은 관점 속에서 내 상황을 바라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사도 바울은 로마서 여덟 장에서 이렇게 외칩니다. 생각하건대 현재의 고난은 장차 우리에게 나타날 영광과 비교할 수 없도다. 바울은 수많은 고난을 겪었습니다. 질병, 박해, 온갖 문제들이 그를 짓눌렀습니다. 그러나 그는 그 모든 고통을 장차 나타날 영광이라는 거대한 관점의 망대 위에서 바라보았습니다. 그러자 그의 고난은 작아 보였습니다. 이것은 매우 실제적인 훈련입니다. 내가 질병으로 고통받을 때 망대에 올라 이렇게 외치는 것입니다. 나를 영원히 죽일 수 있는 유일한 질병인 죄는 이미 해결되었다. 내가 빚더미에 앉아있을 때 이렇게 선포하는 것입니다. 나를 영원히 파산시킬 수 있는 유일한 빚인 죄의 빚은 이미 갚아졌다. 하늘에는 그 어떤 재물과도 비교할 수 없는 참된 부요함이 나를 위해 예비되어 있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수동적인 행위가 아닙니다. 그것은 의지적으로 망대에 올라가 장차올 영광을 깊이 묵상하고 또 묵상함으로써 현재의 고난을 감당할 힘을 얻는 능동적인 생각의 훈련입니다.
셋째, 우리는 순종하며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하박국은 망대에 오를 뿐만 아니라 파수하는 곳에 서겠다고 말합니다. 그는 망대 위에 파수꾼이 되겠다고 다짐합니다. 군복무를 경험한 분들이라면 이 말이 얼마나 무거운 책임감을 의미하는지 잘 아실 겁니다. 파수꾼은 피곤하든 아프든 지루하든 자신의 감정이나 상황과 관계없이 절대로 자신의 초소를 떠날 수 없습니다. 한 명의 파수꾼이 자리를 비우면 도시 전체가 위험에 빠질 수 있기 때문입니다. 하박국은 하나님과 씨름하고 있었습니다. 그는 감정적으로, 지성적으로 엄청난 고통을 겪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그는 자신의 초소를 떠나지 않겠다고 선언합니다. 이것은 우리에게 중요한 교훈을 줍니다. 당신이 아무리 지쳐있고 하나님이 부재한 것처럼 느껴지고 기독교인으로서의 삶에서 아무런 감동도 얻지 못하고 있더라도 실망이 거듭되더라도 당신은 당신의 초소를 떠날 수 없습니다. 기다린다는 말은 그저 가만히 시간을 보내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식당에서 우리를 돕는 사람들을 웨이터라고 부르는 이유를 생각해 보십시오. 그들은 가만히 있지 않고 바쁘게 움직이며 우리를 섬깁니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내 감정이 어떻든 상관없이 마땅히 해야 할 의무를 다하며 주님을 섬기는 것을 의미합니다. 어려움이 닥치면 우리는 종종 하던 일들을 멈춥니다. 예배에 나가지 않고 개인 기도를 멈추고 성경 읽기를 중단합니다. 자기 연민에 빠져 어차피 아무것도 얻는 게 없는데 라고 말하며 모든 것을 놓아버립니다. 만약 파수꾼이 군사재판에서 초소에 서 있어도 아무런 보람을 느끼지 못해서 떠났습니다. 라고 변명한다면 어떻게 될까요? 용서받을 수 있을까요? 결코 아닐 것입니다. 위대한 목회자 존 뉴턴은 기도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하겠다고 편지를 보낸 사람에게 이렇게 답했습니다. 은혜의 보좌 앞으로 나아가려는 매일의 시도에서 아무것도 얻지 못한다면 저는 확실하게 보증할 수 있습니다. 그곳에서 멀리 떨어져 있으면 더더욱 아무것도 얻지 못할 것입니다. 초소를 지키는 것은 해야 할 일을 멈추지 않는 것뿐만 아니라 해서는 안 될 일을 하지 않는 것을 포함합니다. 마음이 공허하고 지칠 때 우리는 순간적인 쾌락을 주는 것들에 쉽게 손을 뻗습니다. 그것이 잠시의 위안을 줄지는 몰라도 결국 우리를 더 깊은 어둠으로 끌고 갈 뿐입니다.
그것은 초소를 이탈하는 행위입니다. 문학 작품 속에서 이 순종의 기다림을 가장 강렬하게 보여주는 예는 샬럿 브론테의 소설 제인 에어일 것입니다. 고아로 자라 누구에게도 사랑받지 못했던 제인은 로체스터 씨를 만나 처음으로 뜨거운 사랑을 경험합니다. 그러나 그가 이미 결혼한 몸이라는 사실을 알게 됩니다. 로체스터는 정신적으로 아픈 아내가 있지만 제인에게 함께 살자고 애원합니다. 제인의 머리는 그것이 잘못된 일임을 알지만 그녀의 마음과 온몸은 그에게 머물라고 비명을 지릅니다. 그녀의 내면과 이성은 자신을 공격하며 그에게 저항하는 것이 죄라고 속삭입니다. 감정은 거칠게 아우성칩니다. 어서 그를 사랑하고 그의 것이 되겠다고 말해. 세상에 누가 널 신경 쓴다고? 내가 이렇게 한다고 해서 누가 상처받겠어. 그러나 이 모든 혼란 속에서 제인은 자신의 초소를 지킵니다. 그녀는 이렇게 답합니다. 저는 하나님께서 주신 법을 지킬 것입니다. 제가 미치지 않았을 때, 제정신일 때 받았던 원칙들을 고수할 겁니다. 법과 원칙은 유혹이 없는 평온한 때를 위한 것이 아닙니다. 바로 지금처럼 몸과 영혼이 그 엄격함에 맞서 반란을 일으키는 바로 이런 순간을 위한 것입니다. 만약 내 개인적인 편의를 위해 법을 어길 수 있다면 그 법이 무슨 가치가 있겠습니까? 미리 정해진 결심만이 이 시간에 제가 기댈 수 있는 전부입니다. 저는 여기에 제 발을 굳건히 딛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순종하며 주님을 기다리는 파수꾼의 자세입니다. 넷째, 우리는 하나님 중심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우리는 숲 전체를 보아야 합니다. 주님을 기다리는 것은 그분의 응답이나 보상을 기다리는 것이 아닙니다. 우리는 주님의 것이 아니라 주님 자신을 기다리는 것입니다. 하박국서가 작은 욥기라고 불리는 이유가 여기에 있습니다. 욥기의 시작에서 사탄은 하나님께 도전합니다. 욥이 까닭없이 하나님을 경외하리이까 사탄은 주장합니다. 욥은 당신을 섬기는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은 당신이 주신 것들을 섬기는 것입니다. 그의 가족, 재산, 건강을 모두 빼앗아 보십시오. 그러면 그가 당신을 저주할 것입니다.
솔직히 말해 우리의 신앙생활 시작은 사탄의 말이 맞을 때가 많습니다. 우리는 무언가를 얻기 위해 하나님께 나아갑니다. 용서, 평안, 문제 해결. 그것이 시작일 수는 있지만 거기에 머물러서는 안 됩니다. 만약 누군가가 당신의 배경, 재력, 능력 때문에 당신을 사랑하는 척하다가 당신이 모든 것을 잃자 돌처럼 차갑게 당신을 버린다면 어떤 기분이 들겠습니까? 배신감, 모멸감을 느끼지 않겠습니까? 그 사람은 나를 사랑한 게 아니라 내가 가진 것들을 사랑했던 거야 라며 분노할 것입니다. 그런데 우리는 종종 하나님을 바로 그런 방식으로 대합니다. 교회도 다니고 기도도 했는데 아무것도 안 주시길래 그만뒀습니다. 이것은 우리가 결코 용납할 수 없는 방식으로 하나님을 대하는 위선입니다. 주님을 기다린다는 것은 그분이 누구이신지 그 자체로 그분을 사랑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아무것도 얻는 것이 없을 때조차도 그분께 신실한 것을 의미합니다. 그리고 역설적으로 우리의 이기적이고 착취적인 관계를 참된 사랑의 관계로 바꿀 기회는 오직 고난의 때에만 주어집니다. 어둠이 당신의 삶을 덮을 때 하나님은 당신에게 질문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알게 되겠구나. 내가 나를 섬기기 위해 이 관계를 시작했는지 아니면 내가 너를 섬기게 하려고 시작했는지를. 만약 당신이 그 어둠 속에서도 그분 곁을 지킨다면, 아무런 보상이 없어 보이는 상황에서도 그분을 사랑하는 법을 배운다면, 어둠이 걷혔을 때 당신은 이전과 전혀 다른 사람이 되어 있을 것입니다. 압력 속에서 다이아몬드로 변한 당신의 마음은 세상이 줄 수 없는 평안과 강인함으로 빛나게 될 것입니다. 당신은 이제 어떤 것도 감당할 수 있다는 깊은 확신과 전율을 느끼게 될 것입니다. 마지막으로 다섯째, 우리는 기쁨으로 주님을 기다려야 합니다. 사 절의 마지막 구절, 의인은 그의 믿음으로 말미암아 살리라는 성경에서 가장 중요한 구절 중 하나입니다. 이것은 단순히 금욕적으로 하나님을 붙드는 것을 의미하지 않습니다. 이것은 우리 주변의 상황을 바라보는 대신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를 구원하신 하나님의 구속적인 목적, 즉 복음을 믿는 믿음에 의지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상황에 의해 흔들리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나를 위해 행하신 일에 의해 영향을 받는 삶, 그것이 바로 믿음으로 사는 삶입니다.
이것이 바로 우리가 고난 중에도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는 유일한 길입니다. 누가복음 열두 장에 나오는 예수님의 비유는 이 기쁨의 근원을 놀랍게 보여줍니다. 주인이 먼 길을 떠나며 종들에게 집을 맡깁니다. 어떤 종들은 주인이 돌아올 것을 믿고 충성스럽게 일하고 다른 종들은 주인이 오지 않을 것이라 생각하고 방탕하게 삽니다. 예수님은 이 비유를 통해 당신의 제자들이 당신을 기다리며 인내하고 순종하며 살기를 원하셨습니다. 그런데 삼십칠 절에서 예수님은 이 비유를 상상을 초월하는 결말로 이끄십니다. 주인이 와서 깨어있는 것을 보면 그 종들은 복이 있으리로다. 내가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 주인이 띠를 띠고 그 종들을 자리에 앉히고 나아와 수종들리라. 진실로 너희에게 이르노니라는 표현은 예수님께서 가장 중요하고 충격적인 말씀을 하실 때 사용하신 표현입니다. 그분은 말씀하십니다. 역사의 마지막 날 내가 나의 모든 백성을 식탁에 앉히고 내가 허리에 띠를 두르고 직접 그들을 섬길 것이다. 허리에 띠를 두른다는 것은 고대 근동에서 어떤 중요한 일을 하기 위해 모든 힘과 정신을 집중하는 것을 의미하는 표현이었습니다. 전능하신 하나님, 온 우주의 창조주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나는 나의 모든 무한한 능력과 존재를 총동원하여 너희에게 상상할 수 있는 모든 기쁨과 영광과 만족을 부어주는 데 집중할 것이다. 이 약속이 어떻게 가능할까요? 이 미래의 약속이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라고 우리가 어떻게 확신할 수 있을까요? 그 이유는 그분께서 이미 과거에 그 일을 행하셨기 때문입니다. 예수님은 십자가에 달리시기 전날 밤 허리에 수건을 두르시고 제자들의 발을 씻기셨습니다. 그것은 종이나 하는 천한 일이었습니다. 제자들은 충격에 빠졌습니다. 그때 예수님께서 보여주신 것은 바로 이것이었습니다. 나는 너희를 섬기기 위해 십자가로 간다. 너희의 죄를 위해 죽음으로써 나는 너희를 기다리고 너희를 섬길 것이다. 십자가 위에서 하나님의 진노를 감당하시면서도 포기하지 않으셨던 예수님의 인내를 보십시오. 그분은 우리를 기다리셨고 우리를 섬기셨습니다. 이제 마지막 질문을 드립니다.
온 우주의 주인이신 예수 그리스도께서 당신을 섬기기 위해 하늘 보좌를 버리고 이 땅에 오셔서 십자가에서 죽기까지 기다리셨다면 이제 우리가 그분을 기다리지 못할 이유가 무엇입니까? 과거에 우리를 섬기신 그분을 보고 미래에 우리를 섬기실 그분을 본다면 우리는 지금 여기서 그분을 기쁨으로 기다릴 수 있습니다. 인내하며 더 넓은 관점을 가지고 순종하며 하나님 중심으로 그리고 마침내 기쁨으로 주님을 기다릴 때 우리는 진정한 자유를 발견하게 될 것입니다. 함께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주님을 기다릴 수 있도록 길을 열어주시니 감사합니다. 미래에 우리를 섬기시겠다는 예수 그리스도의 놀라운 약속과 과거의 십자가에서 이미 우리를 섬겨주신 그분의 희생적인 사랑을 기억합니다. 주님께서 우리를 기다려주셨으니 이제 우리도 주님을 기다릴 수 있음을 고백합니다. 아버지, 우리 중 많은 이들이 각자의 삶에서 어두운 시간을 지나고 있습니다. 어려움 속에서 지쳐 쓰러지려 할 때가 많습니다. 주님, 우리 아들 예수 그리스도께서 인내하며 우리를 섬기셨던 그 십자가의 사랑을 생각할 때 우리의 마음이 놀라움과 감사와 기쁨으로 가득 차게 하옵소서. 그리하여 우리도 이제 주님을 위해 인내하며 어두운 시간을 이겨내고 마침내 아름다운 모습으로 빚어지게 하옵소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